오늘 말씀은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첫 인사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편지를 쓴 사도는 편지를 보내는 사람이 자신이고 또 받는 사람이 디도다 하는 것을 밝힙니다. 사도는 이어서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전하고 있는 복음과 그 일꾼됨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밝힙니다. 사도는 자신이 전하고 있는 복음의 내용이 택함받은 자들의 믿음과 진리의 지식, 그것과 다르지 않음을 확인시킴으로 인해서 자신의 사도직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주어진 직임이다 하는 것을 밝히고 또 변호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수신자 디도를 택함받은 자들이 가진 그 믿음 속에서 나의 참 아들이라고 부르면서 그가 맡은 복음 전파의 사명도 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도가 그레데에 남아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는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장로와 감독의 자격을 설명합니다. 이 설명은 먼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처럼 감독과 장로의 바른 자격을 제시를 하고 올바른 직분자를 그레데의 각성에 세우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의 목적은 거짓 선생들이나 그 가르침을 배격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밝힙니다. 그리고 십 절에 십이 절까지는 거실로 말하는 자들, 즉 진리를 떠난 사람들, 복음과 교회를 혼란케 하는 자들, 복음이 아니라 율법과 예루살렘의 성전을 강조하는 유대주의, 이른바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자들, 이 할례파에 대한 책망을 담고 있고 장로와 감독이 갖추어야 할 조건에 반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습니다. 성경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은 어떤 일이든 성공하기 위해서는 함께하는 동역자가 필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에서 자신의 복음 사역에 함께한 신실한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동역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동역자는 같은 믿음과 또 같은 소망을 품은 그런 일꾼입니다. 바울은 디도에 대해서 사 절에 같은 믿음을 따라서 나의 참 아들이 된 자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바울이 여기에서 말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의 은혜를 누리고 진리 가운데 영생의 소망을 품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디도도 바울처럼 동일한 은혜를 누리고 있고 동일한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 된 자 이렇게 칭한 사람이 또 있는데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바로 디모데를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와 디모데를 참 아들이라고 표현을 한 것은 둘 다 바울의 제자로서 그를 따라서 복음의 전도자로 또 목회자로 헌신해서 그의 복음 사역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동역자들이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또 아는 일에 하나가 돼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라 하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바울이 디도와 영적으로 하나가 됐기 때문에 참 아들이라고 부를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동역자는 같은 믿음과 소망을 품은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사역에 합당한 동역자를 세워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인 디도에게 그레데라고 하는 곳에 남아서 감당해야 될 사역을 맡겼습니다. 그것은 오 절의 말씀에 바로 복음 사역에 함께할 동역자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에 집중적으로 열두 제자들을 훈련시키셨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그들에게 복음의 사역을 맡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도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교회마다 사역을 담당할 동역자들을 세우는 일에 힘썼습니다. 바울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교회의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을 하고 복음의 동역자들을 세워놓은 일은 어떤 사역보다 그에게 있어서 중요했기 때문에 자신을 대신할 수 있는 동역자 디도를 명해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복음을 위해서 동역자를 세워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도는 복음의 동역자가 돼야 합니다. 예수님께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부여하신 이 복음의 전파와 말씀 양육의 이 지상 명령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 안에서 세우라고 명한 복음의 이 동역자에는 모든 성도가 포함되는 겁니다. 어떤 한 사람, 어떤 사람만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입니다. 성도는 바울이 동역자의 자질과 자격으로 제시한 신앙과 그리고 덕망을 갖춰야 됩니다. 깨끗한 양심과 본이 되는 행실 없이 복음 사역을 감당한다면은 원수들에게 훼방거리를 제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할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경건에 힘쓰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복음의 동역자로 사역할 수 있게 하는 훈련에 또한 우리는 성실히 임해야 됩니다. 또 바울과 디도처럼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과 헌신으로 교회 안에서 다른 지체들과 협력함으로써 복음의 동역자로서 맡은 사명을 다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 자매요 어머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믿음 안에서 영적인 가족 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교훈합니다. 바울이 디도를 참 아들이라고 칭하면서 복음의 동역자로 인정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믿음과 사랑으로 복음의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 사역의 좋은 동역자가 돼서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거짓된 가르침을 잘 분별하고 같은 믿음과 소망을 품고 교회를 바로 세우는 좋은 동역자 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동역자 되기를 다짐하는 이들 위해 주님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